몸과 마음을 다바쳐서 조폭 두목과 사랑에 빠졌던 여자 연예인 TOP four. 사. 송지효. 런닝맨의 에이스 송지효, 밝고 솔직한 멍지 매력으로 전성기를 누렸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 그녀의 연애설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상대는 소속사 씨 제이에스 대표 백창주. 과거 악명 높은 스타뮤직 매니저 출신의 조폭. 양은이파 출신 아버지를 둔 그의 배경은 논란의 불씨였다. 송지효는 당당히 연애를 인정했지만 백창주의 어두운 과거로 인해 그녀의 이미지에도 그림자가 드리웠다. 대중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관계를 이어갔으나 결국 소속사 계약 만료와 함께 결별. 송지효는 연기와 예능으로 굳건히 재기하며 논란을 딛고 한국 연예계의 아이콘으로 남았다. 삼. 한은정. 구십 년대 청순의 대명사 한은정. 자연스러운 연기력으로 드라마와 영화를 장악하며 스타덤에 올랐다. 하지만 그녀의 사생활은 충격 그 자체. 한은정은 한 조직폭력배 두목과 깊은 관계를 맺었다는 소문으로 화제의 중심에 섰다. 이 인연은 비밀리에 시작되었지만 두목이 범죄 혐의로 구속된 후에도 그녀는 그를 외면하지 않고 곁을 지켰다. 대중의 비판과 이미지 타격에도 불구하고 한은정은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다. 일부는 이를 희생적 사랑이라 칭했지만 다른 이들은 그녀의 선택을 비판했다. 결국 이 사건은 그녀의 커리어에 큰 상처를 남겼고 한은정은 활동을 줄이며 논란의 중심에서 멀어졌다. 이. 이문희. 팔십 년대 감미로운 음색으로 사랑받은 가수 이문희. 그녀의 삶은 조폭 두목 정경화와의 만남으로 극적으로 바뀌었다. 정경화는 폭력과 범죄로 얼룩진 과거를 가진 인물로 영화 친구의 장동건 캐릭터 모티브로도 알려졌다. 하지만 이문희와의 사랑은 그의 인생을 뒤바꿨다. 그녀와 교제하며 정경화는 범죄 세계를 떠나 신학 공부를 시작, 전도사의 길을 걸었다. 이 감동적인 변화는 대중의 마음을 울렸고 두 사람의 사랑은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삶의 전환점을 상징하는 이야기로 남았다. 이문희는 그의 곁에서 새로운 삶을 함께하며 사랑의 힘을 증명했다. 일. 박민영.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 박민영. 밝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대중을 사로잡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그녀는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의 실소유주로 알려진 강종현과의 열애설로 폭풍의 눈에 섰다. 성남 마피아파와 연관된 강종현은 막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사업을 좌지우지한 인물. 이들의 관계는 스폰서 의혹까지 불러일으키며 박민영의 청순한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혔다. 그녀는 사생활일 뿐 금전적 지원과 무관하다며 강하게 부인했지만 대중의 의심은 끊이지 않았다. 강종현의 법적 문제와 얽히며 논란은 더욱 커졌고 박민영은 연기 활동으로 논란을 극복하려 애쓰지만 여전히 사생활에 시선이 쏠리고 있다.